좋은 아침입니다. 오월 이십일 오늘의 이슈 한보현이 전합니다. 미국이 동시다발적으로 무역전쟁을 벌인 거에 대한 부담을 느껴서일까요? 그리고 중국의 어, 싸움을 집중하기 위해서일까요? 동맹국을 다독이기에 나섰다는 기사 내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벌어지는 과정에서 어, 글로벌 경제가 보여진 어떠한 다른 구도, 이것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경제성장률이 일 분기 발표가 되었는데 이십이 개국 중 꼴찌를 기록했다라는 내용. 그리고 최근 가장 이슈죠. 환율 문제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 과연 넘어설 것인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장기 방향에 대한 어, 전문가들의 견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끝난 서울 머니쇼 재테크의 키워드는 스마트라는 단어로 함축됐고요. 각각 단어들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국 시장의 불안은 자금의 이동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주식형에서 채권형으로 자금이 이동되는 기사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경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무역전쟁을 확대해 나갔죠. 뭐 중국을 비롯해서 뭐 캐나다, 멕시코, 뭐 한국까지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벌이던 무역전쟁에 좀 부담을 느꼈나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기사에서 보게 되면 중국과의 전쟁에 화력을 집중하기 위해서 결국은 어, 동맹국을 좀 다독이면서, 다시 말씀드리면 다른 국가들과의 무역 분쟁을 조금 완화시키면서 어, 결과적으로는 시장에서 트럼프의 어떤 표심을 어, 끌어내기 위한, 또는 이번 조치로 인해서 정치적 기반을 탄탄히 만들이, 만들고 나아가서는 어, 이제 재선하고요. 재선하게 되면 중국의 압박은 더 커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중국을 결국은 타겟으로 어, 그 강력한 어떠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싸움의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어, 동맹국을 다독인다라는 그러한 기사 내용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면 무역을 대표하는, 예, 수출 수입을, 수입을 대표하는 어떤 컨테이너 둘의, 두 컨테이너가 충돌하면서 어, 박살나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누가 박살날지는 모르겠지만 어, 일단 트럼프는 어, 중국과의 싸움에 집중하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조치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우리나라도 뭐 해당되겠지만 수입차에 대한 고율 관세 부과 결정을 육 개월 미뤘고요. 그리고 캐나다나 멕시코 철강 알루미늄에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도 철폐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맹국을 다독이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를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압박하고 눌렀던 그러한 어떤 시장의 의견들, 그리고 어, 좋지 않은 그러한 압박들을 그 누그러뜨리면서 어, 기반을 좀 튼튼히 하고, 이를 통해서 중국을 좀 더 강력하게 누르고자 하는 그러한 바탕으로 어, 삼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어떻게 이제 중국과의 분쟁이 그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트럼프의 강력한 어떤 의지를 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일본이 미국 편을 든다. 예, 최근에 이제 화웨이에 대한 이제 조치, 그리고 이러한 압박들, 그리고 이, 이에 대한 어떤 기술 유출 문제에 대한 싸움들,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공방이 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일본은 미국 편을 들면서 기술 유출에 대한 문제에 대한 심각성과 그리고 어떤 규제를 깐깐하게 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중, 그 중국보다는 미국의 편을 드는 방향으로 어, 나아가고 있다라는 그러한 기사 내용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이란 압박에 대한 문제를 언급하면서 어, 이란에 대한 좀, 어, 좋은 어떤 표현들과 방향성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러한 이제 손을 내밀고 있다라는 그러한 기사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뭐 미국과 무역, 무역 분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이 서로 자기네 어떤 편을 확보하기 위한 어떤 그 글로벌 국제 간의 어떤 교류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경제 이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이시디 삼십육 개국이죠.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을 발표한 국가가 이십이 개 국가라고 합니다. 그 중에 어, 대한민국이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 지디피 성장률을 보이면서 꼴찌를 기록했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뭐 핵심은 이 기사 내용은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정부에 대한 비판 내용인데요. 이걸 떠나서 핵심은 경제 성장률 발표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수출 부진 또는 어, 어떻게 보면 평가에 대한 그 절하할까요? 앞으로 한국 시장에 대한 다양한 어, 경제 성장률에 대한 전망치들이 좋지 않게 나타나고 이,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전망들이 만들어내는 것들은 앞서 말씀드린 이제 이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금의 흐름들, 예, 불안한 시장을 조성을 하고, 어, 투자 자금들을 위축하게 만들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안전자산으로 이동이 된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환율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이러한 부분들로, 어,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음, 이제 환율에 대한 이제 공방인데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전문가들은 대부분 어, 환율이 천이백 원을 돌파할 것이다라는 가능성을, 가능성에 이제 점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한 견해들이 어, 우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이 년 사 개월 만에 그 이제 최고치를 지금 어, 달성하고 있고요. 대부분 전문가들은 천백구십 원에서 천이백삼십 원 사이에서 움직일 것이다. 그리고 하지만 사실 천이백 원을 돌파한 가능성은 있지만, 어, 이러한 가능, 이러한 시기가 게-, 오래될 것 같지는 않다라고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 바로, 어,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어떻게 이제 타결되느냐를 꼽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보게 되면 뭐 환율이 오르게 되면 수출 기업한테는 사실상 이제 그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좋겠지만 수입하는 입장에서는 환율이 오르게 되면 네, 구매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때 결과적으로 이러한 상황으로 봐서는 한국 시장엔 좋지 않을 것으로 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더 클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환율이 오르게 되면 당연히 어, 외국인 투자 자금에 대한 그, 그 투자 성향도 떨어지기 때문에 주식시장엔 좋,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결국은 안전자산에 대한 부분으로 어, 돈들이 집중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재테크 관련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환율에 대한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원화 약세에 대한 두려움을 사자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번에 어, 환율이 어, 급등하는 것, 즉 원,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라 하면서 이번에 이렇게 원화 약세가 벌어지는 부분들을 활용을 해서 투자할 기회를 잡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사실 어, 여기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어, 미중무역 분쟁의 최악의 시나리오로 전개되지 않는다라면, 즉 미중무역 분쟁의 결과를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다라면은 결국은 지금이 매도할 시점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할 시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뭐 이거는 한 전문가의 이제 견해일 수밖에 없는데, 어, 사실 지금 달러를 매수한다라는 것은 어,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은 결정일 것 같아요. 너무 이제 환율이 올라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러한 견해들은 한, 하나의 뭐 참고사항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안전자산 미 국채라도 몰빵은 피해라라고 하면서 이제 머니쇼 재테크의 트렌드를 스마트로 표현을 했고 그 메인 헤드라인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먼저 안전자산에 투자해라라고 해서 처음에 S는 safe, safe asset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메이저, 좋은 기업에 투자해라. 그리고 아시아, 신흥국의 해외 투자 답이 있다. 그리고 뭐 리바운드에서 반등을 기다려라. 그리고 타임, 장기 투자를 해라. 이런 기사로 볼 수 있는데, 먼저 안전자산에 투자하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자금이 결국은 불안한 이러한 시장을 반영해서 어, 안전자산으로 몰리고 있다. 그래서 안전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어, 결국은 현재로서는 좋은 투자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좋은 기업, 좋은 부동산에 투자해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경기가 불황일수록 일 등 기업에 투자하라라는 얘기고요. 어, 불황일 때는 안 좋은 기업들은 사라질 수도 있지만 좋은 기업들만이 다시 살아남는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 예, 아시아 신흥국, 결국은 뭐 베트남 같은 그런 국가죠. 신흥국, 이제 선진국과 신흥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의 갭이 삼 퍼센트가 넘는다. 이, 이를 통해서 이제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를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베트남의 예를 어, 들면서 어, 이 어떻게 보면 저평가된 좀 시장을 찾아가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경기 반등을 기다리면서 위기를 기회로 삼아라. 뭐 가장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바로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예전에 어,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 워렌 버핏이 뉴욕 타임즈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뭐 Buy America 아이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미국이 미국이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는데 그때 미국을 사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은 분명히 다시 살아날 시장이고 그때 미국에 투자했으면 지금 거의 뭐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위기를 기회로 삼아란 얘기고, 그리고 장기 투자 뭐, 뭐 가장 핵심인 것 같으면 저도 이제 늘, 어, 말씀드린 게 장기 투자하지 않는 투자는 저는 이렇게 권유하지 않고 개인적으로는 단기 투자나 또는 종목 투자를 하지 않거든요. 장기 투자에 대한 거는 결국은 주식이 인플레이션 자산이라는 거고 장기적으로는 이 시장이 상승할 것이라는 거에 그 배팅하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스마트라는 단어는 이렇게 해석될 수 있고요. 이번 재테크 어, 머니, 서울 머니쇼에서 재테크 트렌드로 나온 다섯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네, 불안한 자금이 이동 대, 이, 대이동을 시작했다, 뭐 이러한 내용인데, 뭐 이천삼 년도 사 년도에 기억이 납니다. 그때 어, 대한민국 금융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었죠. 어, 뭐 이제 저축의 시대에서 투자의 시대로, 결국 물가 상승률도 넘어서지 못하는 그러한 투자 시장, 결국은 낮은 금리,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가 도입이 되면서 어, 대한민국의 금융시장이 바뀌었고, 이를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은 코스피가 천에서 이천으로 이제 퀀텀 점프하는 기회가 되, 된 것처럼 어, 지금 시장에서는 자금이 어떻게 이동을 하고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결국은 어, 미국 무역, 미중 무역 분쟁이라든가 또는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뭐 수출에 대한 위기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을 어, 바탕으로 해서 결국 위기가 확산이 되고 있고, 위기가 확산되다 보니까 사실 올해 초부터 좀 반등됐던 증시가 꺾이면서 주식, 주식형에 있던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또 수익 실현도 하면서 결국은 자금들이 채권형으로 몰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어, 둘의 갭이 굉장히 좁혀지고 있다는 그러한 내용을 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일 개월간 수익을 보면 주식형 마이너스 칠 퍼센트, 채권형 영 점 삼 퍼센트로 어, 역전되었다라고 하면서 최근 수익률을 보고 있는데, 결국은 뭐 펀드라는 것이 이제 사실 어, 단타로 가는 것보단 중장기 투자가 일반적으로 맞, 맞습니다. 하지만 어, 펀드에 투자 자금이 들어올 때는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이제 그 거치식이냐 적립식이냐의 문제인데, 거치식이란 분명히 이러한 이제 시장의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판단의 그 지표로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지만, 어, 장기 투자로 간다라면, 적립식으로 간다라면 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어, 떨어지는 시기, 결국 정액분할 투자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시, 가격이 떨어질 때 많이 매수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른 시각으로 분명히 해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기사들도 내 투자 방식이 어떠냐에 따라서 다양한 방, 그 적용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고요. 어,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